똑똑해지는 방송 채널 제네시스박입니다. 자, 살던 집이 매각을 양도를 했는데 이게 늦었을 뿐인데 일시적 이주택자거든요. 그랬는데 무려 종부세가 다섯 배나 폭탄이 나왔다는 어, 내용입니다. 자, 어찌된 사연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처 밝히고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죠. 자, 한국경제 나온 기사고요. 한국경제. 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삼일자 기사입니다. 자, 제목 그대로 읽어보면 살던 집 매각이 늦어졌을 뿐인데 일시적 이주택자에는 해당이 됐다. 그런데 종부세가 다섯 배 폭탄이라니 웬 말이냐, 약간 이런 내용이거든요. 자, 근데 이제 광고가 좀 많아서 광고 좀 없애고 보도록 할게요. 자, 경기도 수원 광교 신도시에 사는 박모 씨는 지난달 말 종합부동산세 고지서를 보고 깜짝 놀랐다. 종부세 고지서가 이제 십일월 말, 십이월 초에 이제 고지, 그 고지가 되고 이제 십이월쯤으로 이제 납부를 하는데, 자, 이 경기도 수원 광교 신도시라면은 규제 지역이지 않습니까? 자, 규제 지역이면은 특히 종부세와 양도세에 뭔가 좀 문제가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자, 여기 사례에 나오는 박모 씨는 사백만 원 정도로 종부세를 예상을 했는데 무려 이천만 원, 다섯 배 정도가 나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보고 깜짝 놀랐다는 거죠. 자, 왜 이렇게 나왔는지 봅시다. 자, 박 씨는 올해 초 광교로 이사한 뒤 기존에 살던 서울 강남 아파트를 처분하려 했다. 아, 아, 그래요. 어, 강남 아파트가 좀 평수가 작거나 아무튼 그랬겠죠. 아, 물론 광교도 좋은데 그냥 일반적인 상식에서 봤을 때 그래도 강남이 나올 텐데요. 자, 어쨌든 제가 특정 지역에 대해서 좀 언급하는 거는, 어, 요 정도만 하고요. 자, 사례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박 씨는 강남에서 광교로 이사를 했다. 자, 그런데 임대차 보호법 시행 이후 기존 세입자가 집을 잘 보여주지 않으면서 매각이 계속 늦어져서 결국 종부세 확정 기준일인 유월 일일을 넘겨서 팔월에야 강남집을 팔았다. 결과적으로 박 씨는 이주택자로 간주돼서 종부세 중과를 받았다는 거죠. 자, 여기에 몇 줄 안 되지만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기 사례에 나오는 박 씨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최근에 나온 사례 성이 다 박 씨네요. 제 채널이, 제 채널 제네시스박인데. <laughs> 자, 박 씨 사례를 보도록 하겠는데, 음, 지금 일단 이분이 서울에서 자, 수원에 있는 광교 신도시로 이렇게 이사를 갔는데, 기존에 있던 서울집을 이제 팔고 광교로 넘어가서 이제 일시적 이주택 비과세를 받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 서울집이 매각이 늦어진 거죠. 그래서 종부세 과세 표준일인, 보유세 과세 표준일인 유월 일일을 넘겨서 이때 매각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유월 일일 요 기준으로는 몇 채입니까? 보유세 기준으로는 서울하고 광교 이렇게 두 채인가 봐요. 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구체적으로는 안 나왔는데 서울집을 이때 매도한다는 매도 작업을 했고, 실질적으로는 매각을 유월 일일 넘겨서 했고, 이 광교집, 이 광교집은 그 전에 이렇게 취득을 했나 봐요. 그렇기 때문에 유월 일일 현재 두 채가 됐겠죠, 이렇게? 보통은 사실 동시 작업인데 이분은 그래도 좀 자금력이 있으신 분이죠. 아, 그래서 유월 일일 요 한 날 두 채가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자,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뭐가 문제냐면, 서울은 일단 종부세 기준으로 봤을 때 종부세와 양도세는 조정대상 지역이냐 아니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서울 전체가 다 조정대상 지역이고요. 수원 광교도 역시 조정대상 지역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유월 일일 현재 이분이 지금 서울하고 광교 이렇게 두 채를 갖고 계시는 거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조정대상 지역에 두 채가 되면은 어떤 경우가 되는 거죠? 이때는 종부세가 중과가 들어가요. 중과. 조정지역 이주택이면은. 자, 그래서 이 내용이 조금 전에 본 기사, 어, 여기 있죠. 여기에 지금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냥 쑥 보면은 잘 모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 당사자인 박 씨는 뭐라고 주장을 하냐면, 자, 일 주택자나 마찬가지인 일시적 이 주택자를 투기꾼으로 보고 종부세 중과하는 건 말이 안 된다. 정부 정책 때문에 기존 주택 매각이 늦어졌는데, 여기 정부 정책은 뭡니까? 임대차 삼 법이죠. 어. 그 부담을 모두 납세자에게 지우는 게 말이 되느냐고 이제 분통을 터뜨린 거죠. 자, 일시적 이주택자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다. 지난해까지만 하더라도 주택 처분이 상대적으로 쉬워서 마음만 먹으면 종부세 기준일인 유월 일일을 피해 기존 주택을 팔 수가 있었는데, 올해는 세입자의 권한을 강화하는 내용의 임대차 보호법 개정이 예고되면서 집을 대, 제때 팔지 못하는 사람이 늘어났다.
게다가 올해엔 공시가격 급등과 현실화율, 시세 대비 반영률 상승으로 종부세 부담도 확 늘었다. 이 때문에 서울뿐 아니라 수도권과 지방에서도 종부세를 내는 일시적 이주택자가 급증했다. 아, 특히 이제 서울뿐 아니라 수도권과 지방에서도 종부세를 내는 일시적 이주택자가 급증했다는 거죠. 이주택자가 되면 일주택자로 받을 수 있는 각종 공제 대상에서도 제외가 된다. 일주택자는 주택 공시가격 십이억 원까지 종부세가 비과세되고 나이와 보유기간에 따라 고령자 및 장기보유 공제를 받을 수 있다. 이거, <laughs> 이거는 좀 짚고 넘어갑시다. 에, 내용은 제가 알겠는데 우리가 좀 바로 잡아야죠. 여기는 지금 자칫 잘못하면 오해할 수가 있는데 일주택자라고 무조건 십이억까지 종부세가 비과세 되는 게 아니고 단독이냐 공동이냐에 따라 다르겠죠. 자, 어떻게 달라집니까? 자, 일주택자 종부세를 볼게요. 자, 만약에 단독명의, 단독명의인 상태에서 일 주택, 일 세대 일 주택이면은 기본 육억에서 추가 삼억 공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총 구억이 공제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만약에 공동명의다. 그러면은 부부 공동이라고 가정하면은 한 사람당 명의당 육억 플러스 육억이니까 이때는 총 십이억이 되는 거죠. 이것만 보면은 공동명의가 유리하죠. 구억보다는 십이억이 더 크니까. 그런데 단독 명의에는 추가 세액공제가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단독이 유리할 수도 있었는데 다시 또 이 상황이 역전됐죠. 왜냐하면 공동명의가 이제 내년부터는 선택을 할 수가 있으니까 위 두 가지 방법 중에 더 나은 거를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요거 얼마 전에 방송에서 설명드렸죠. 이제 곧 나오, 올라갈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우리 똑똑한 방송이기 때문에 우리 절세 친구분 여러분들은 이걸 보시면서 뭔가 살짝 좀, 어, 이상하다라고 해야 되는데 여기 공동명의 기준이라고 있군요. 어, 제가 약간 좀 오버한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 제가 순간 이 공동명의 잘 안 보였어요. 죄송해요. 자, 어쨌든 복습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그런데 이주택자가 되는 순간 비과세 한도가 육억으로 줄고, 그렇죠. 왜냐하면 일 세대 일 주택인 되긴 하는데 이주택자가 되는 순간 비과세 한도가 육억으로 준다. 공동명의면 상관은 없는데, 어, 그리고 최대 칠십 퍼센트인 고령자 장기보유공제도 못 받는다. 그렇죠. 요건 맞죠. 자, 그래서 약간 좀 뉘앙스가 좀 오해는 할 수가 있는 뉘앙스인데, 공동명의면은 명의자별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 십이억 이 효과는 계속 간다고 보셔야 돼요. 자, 어쨌든 이 일시적 이주택자들이 이렇게 세금이 커진 이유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월 일일 그 순간에 이주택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래요. 어, 근데 이 경우는 사실 좀 특이한 케이스긴 해요.
자, 이 때문에 일시적 이주택자들은 다른 부동산 관련 세금처럼 종부세도 일시적 이주택자를 일주택자로 인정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는데, 자, 제가 이 기사를 가져온 목적은 이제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서울에서 광교로 지금 이동하는 케이스지 않습니까? 그 외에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을 텐데, 보통은 기존의 매각과 동시에 보통 새로운 집을 매수하는 거기 때문에 유월 일일 날 동시에 이 주택을 갖고 있는 거는 사실 드물기는 해요. 자, 그런데 이 해당 기사의 내용이 그것도 있지만 다른 양도세라든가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일시적 이주택 같은 경우는 일주택자로 받거든요. 자, 실제 양도소득세와 취득세는 일시적 이주택자를 일주택자로 보고 중과하지 않는다. 취득세도 일시적 이주택자에 대해서 기본세율을 적용한 뒤에 처분 기한 내에 매각하지 못하면 팔 퍼센트 이상의 세율로 중과를 하는데, 자, 여기 제가 좀 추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시적 이주택자에 대해서 제각각인 부동산 세금이 문제가 아니냐라고 이제 이 해당 기사의 요지인데, 자, 일시적 이주택자는 여전히 종부세를 이주택자로 간주를 해서 유월 일일 날 기준일인 유월 일일 이주택자면 중과가 들어가는데, 당연히 각종 세액공제 대상에서도 제외가 되죠. 자, 그런데 양도세 같은 경우에는 일시적 이주택도 일주택자로 인정을 해서 비과세를 해주거나 뭐 해준단 말이에요. 취득세, 취득세도 일주택자로 인정을 해줘서 기본세율을 적용한 뒤에 유예기간 처분 못하면 그때 이제 중과를 들어가는데, 자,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좀 다른 내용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요거까지 좀 같이 아셔야지 똑똑해지시겠죠. 자, 보시면, 자, 우리가 일시적 이주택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일시적 이주택. 자, 여기가 이제 일 번 주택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이 번 주택이라고 하는, 할 텐데, 일 번 주택을 사고 나서 이 번 주택을 살 때 최소 일 년 이상은 지나야 되죠. 자, 그리고 이 번 주택을 사고 나서 일 번 주택은 최소 삼 년 안에 파셔야 되고, 그리고 당연히 이 일 번 주택은 이 년 보유 또는 거주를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핵심은 뭐냐면은 이 삼 년 안에 파는 거. 이게 만약에 조정에서 조정이면 일 년 또는 이 년 안에 팔아야 되는 거죠. 이천십구 년 십이 십육 이후에 취득하면 일 년 안에 파는 거고, 이천십팔 년 구일삼 이후부터 이천십구 년 십이 십육 그 안에 하면은 이 년 안에 팔아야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양도세 비과세에 있어서는 삼 년, 이 년, 일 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자, 취득세는 안 그렇단 말이에요. 취득세는. 취득세는 만약에 조정에서 조정으로 가버리잖아요. 그럼 얘는 무조건 일 년이에요. 무조건 일 년. 중간에 이 년 그런 게 없어요. 그 외에 뭐 비조정에서 조정, 조정에서 비조정, 비조정에서 비조정 가면은 요때는 삼 년이고요. 그러니까 양도세는 일 년, 이 년, 삼 년이 있는데 취득세는 일 년, 삼 년 두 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것도 지금 안 맞아요, 지금 사실은. 이해되시죠? 글씨가 좀 그렇지 않아도 뭐 잘 못 썼는데 오늘 더 이상하게 좀 잘 안 써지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 좀 이게 악필인 거 좀 이해해 주시고, 아, 제가 어렸을 땐 잘 썼는데 나름 글씨 상도 받고 그랬었는데 죄송해요. 자, 어찌됐든 이 취득세 그리고 종부세 그리고 양도세 제각각이라는 겁니다. 일시적 이주택자에 대해서. 그러니까 좀 그렇지 않아도 어렵, 어려운데 너무한 거 아니냐. 아, 하지만 주무부처인 기획재정부는 요지부동이라는 거죠. 자, 기재부 관계자는 자, 일시적 이주택자가 보유한 주택 중 한 주택에 대해서만 종부세를 부과하면 다른 주택에 대해서는 그 아무도 종부세를 내지 않은 과세 공백이 생긴다. 어, 뭐 일리는 있습니다. 이해됩니다. 아, 그래서 일시적 이주택자를 일주택자로 구제하기 힘들다고 설명했다. 예. 자, 홍기영 인천대 경영학과 교수님, 교수는 자, 일시적 이주택자는 기본적으로 일주택자로 취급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보유주택에 대해서 일주택자가 받는 각종 공제 혜택을 제공하고 나중에 해당 기간에 처분 못하면 공제 혜택을 박탈하는 방식, 이게 이제 취득세하고 비슷한 거죠. 이런 걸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해서 이제 그 이 언론사의 주장을 좀 이제 뒷받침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사실 제가 이 기사를 가져온 목적은 이거였어요. 일시적 이주택자의 기준이 이 종부세, 양도세, 취득세 다 다르고, 특히 취득세, 양도세도 비슷한 것 같지만 살펴보면 여전히 다르고, 그리고 더 이제 제가 하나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건데, 뭐냐면 어 이거죠. 음, 사실 이 모든 문제가 나온 그 원인은 뭐냐면 이 보유세 과세 기준일 때문에 그래요. 보유세 과세 기준일 때문에. 자, 이게 이제 일 년을 삼백육십오 일로 봤을 때 일월 일일부터 자, 이렇게 십이월 삼십일일 이렇게 있는데, 이때가 이제 유월 일일 아니겠습니까? 이게 참 특이하죠. 단 하루, 단 하루만 이렇게 보유를 하더라도 일 년치 보유세를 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이거 자체가 이제 사실 좀 황당한 거죠. 그래서 매수자는 어떻게든지 이 유월 일일을 넘겨서 살려고 하는 거고, 그렇죠? 매수자는 유월 일일 넘겨서 사야지 유리한 거 아니겠습니까? 매도자는 어떻게든지 유월 일일 전에 이제 매도를 하려는 거고, 그래야지 내가 이제 그 한 해 동안 일 년치는 안 내는 거니까.
뭐 이제 요거는 하도 많이 이제 알려져서 뭐 절세 뭐 특이한 팁도 아니죠. 어, 근데 처음에는 나름 이것도 신선했어요. 한 삼, 사 년 전만 하더라도. 뭐 지금 아셨다면은 지금 이제 아시면 되는 거고요. 자, 어쨌든 요게 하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었고, 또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또 하나 더 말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저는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렇게 강의를 계속 쭉 해왔었는데, 자, 이게 이제 이천십육 년, 그리고 이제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이라고 봤을 때, 이천십칠 년 팔 일 대책. 자, 이게 이제 엄청나게 좀 센 대책이지 않았습니까? 굉장히 상징적이고. 이때 분명히 뭐라 그랬냐면, 다주택자 투기 수요를 억제하고 실수요자 보호를 하겠다. 저는 지금도 그렇다고 믿는데, 이제 이게 어디서부터 이게 좀 바뀌냐면요, 이천십팔 년 구일삼부터 약간 바뀌기 시작을 해요. 이천십팔 년 구일삼부터. 왜냐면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 십이 십삼 대책이 임대주택 등록 활성화 방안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구일삼 오면서부터 이게 약간 좀 깨지기 시작을 해요. 이게 좀 깨지기 시작을 하고, 이천십구 년에 들어서면서부터 이제 뭐 십이 십육 대책 나오, 나오면서 이제 뭐 완전히 뭐 달라지기 시작하고, 특히 이 이천이십 년 들어서면서부터는 육일칠, 어, 칠일공 들어서면서부터 이제 완전히 이 칠일공 때는 임대사업자 제도를 거의 이제 폐기하다시피 이렇게 되잖아요. 음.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이렇게 쭉 보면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당초 정부가 하려고 했었던 이 다주택자 투기 수요를 보호하고 실수요자 보호한다는 게 처음에는 다주택자로 타겟이 갔죠. 그런데 두 번째는 그 다음으로는 어디로 갔냐면은 일주택자로 지금 가고 있어요. 본의 아니게 피해가. 가장 대표적인 게 구억 초과분에 대해서 고가주택 비과세 받을 때 장특공 무조건 거주해야 되는 거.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도 우리 방금 봤던 사례처럼 나오고 있고, 의도하지는 않았겠지만 현재 무주택 같은 경우에 집을 못 사고 있죠. 집값이 너무 오른 것도 있지만 대출이 아예 안 되니까. 저는 그래서 이천십칠 년, 십팔 년 할 때부터 계속 그 책을 쓸 때도 그렇게 말씀드렸거든요. 무주택자는 대출 풀어주자. 예, 무주택자는 대출 풀어줘서 당연히 소득 능력 보고, 소득 능력도 안 되는데 상환 능력도 안 되는데 대출하면 문제 될 수 있잖아요. 어, 그렇지만 무주택자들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대출밖에 없으니까, 소득, 뭐 예를 들어서 둘 다 삼성전자 다닌다면 그에 걸맞게 대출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 왜 지역으로 묶냐, 그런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최근에 기사를 보니까 정부 여당에서, 제가 성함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한 분이 신혼부부 무주택자한테 대출 풀자 이제 나오더라고요.
음, 그냥 단순히 선심성 정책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좀 더 더 일찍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 물론 실현 가능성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 그런 좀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생각이 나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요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만 이제 텔레그램에서 보신 분들은 뭐야 뭐 별거 아니네 하고 되게 짧게 생각하고 넘어가실 수가 있는데, 저는 아까 제가 아이패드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좀 많은 여러 가지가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 그래서 오늘, 어, 이 기사를 가지고 좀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 그래서 저도 뭐 부동산 전문가는 아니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똑같이 직장 생활했고 그냥 똑같이 부동산으로 재테크했을 뿐이고 똑같이 대출 없으니까 돈이 없으니까 대출 끌어서 내 집, 내 집 마련했던 그냥 평범한 사람이에요. 어, 평범한 사람인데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어, 좀 안타까워서 그런 거고, 어, 저도 아직 많이 모르긴 하지만 이 부동산이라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네 삶에 엄청나게 밀접한 연관을 갖고 있다는 거. 늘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의 부동산 계약을 안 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요. 그 계약이 매매 계약인지 임차 계약인지 그 종류만 다를 뿐이지 반드시 대한민국 성인이라면은 부동산 계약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거 하나랑 두 번째는, 어, 그만큼 부동산은 우리네 삶과 밀접한 관계가 있고 고려해야 될 변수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어떤 백 퍼센트 어떤 규제나 정책으로 다 컨트롤할 수 있다? 저는 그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지금이라도, 어, 좀 정부와 여당이 좀 충분히, 예, 좀 그런 것들을 잘 고려해가지고, 어, 잘 되면은 좀 좋겠다는 마음에 이런 말씀 드려봅니다. 지금, 어, 최근에 저 같은 경우도 이런 기사도 기사지만 이제 제 기장을 맡, 맡아주시는 세무사님 그리고 제 지인 세무사님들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해보다 보면은 정말 좀 지역적이긴 한데 곳곳에 정말 상상도 못하는 막 별의 별일들 다 있어요. 그, 그 뭐 하다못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그 세무사 분들도 겨-, 정말 어려워하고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그 일반인들이 어떻게 알겠어요, 그거를. 아시겠죠? 예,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까워서 오늘 몇 말씀 좀 감히 드려봤습니다. 예, 좀 도움 되셨다면 여러분들, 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 어, 이제 우리 이제 십이월 이제 중순이 되어 가는데 이제 십이월 하순이 되면 또 우리 멤버십 절친분들 대상으로, 어, 전용 특강을 제가 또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때, 어, 이게 좀 제가 실무에서 들었던 이야기도 좀 말씀드리고, 우리 이제 내년에 이제 또 그래도 어떻게든 새해가 밝아오잖아요. 이왕이면 좀 희망찬 이야기도 좀 해봐야죠. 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좀 연말 좋은 시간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다 온라인으로 이렇게 해야죠. 예.
시월달, 십일월달에 좀 코로나 진정됐을 때도 저는 그냥 내년 초에 오프라인 하려고 했었는데 그냥 안 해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한 명이라도 나오면 좀 문제가 되니까. 저도 여러분들 이왕 오프라인에서 좀 뵙고 여러분들도 오프라인 많이 원하시기 때문에 하고 싶었는데 지금은 좀 참, 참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쪼록 좀 이래저래 좀 많이 힘드실 텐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예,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